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 이곳 시간으로는 이제 끝나갑니다. 겨울 이적 시장이 열렸죠. 자, 오늘부터 겨울 이적 시장 끝날 때까지 겨울 이적 시장에 날짜별로 브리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 겨울 이적 시장 브리핑입니다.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가 지네딘 지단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면밀하게 살펴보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냈습니다. 기사의 근거는요, 멕시코 기자의 트윗인데요. 에크렘 코누르라는 멕시코 기자가 자신의 그 트위터에 지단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면밀히 살펴보고 있고 레알 마드리드는 조만간 토트넘을 만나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정보를 받을 것이다 라는 딱 두 줄짜리 문장을 써서 올렸어요. 이제 이 문장을 가지고 기브미 스포츠가 여러 가지 이 문장에다가 살을 붙여가지고 레알 마드리드의 뭐 이적설을 보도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단 그런 기사가 나왔고요. 뭐 이게 신빙성이 있냐 없냐 뭐 이런 거 뭐 따져보려면 따져볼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손흥민 선수가 이제는 레알마드리드 이적설 뭐 그런 설 같은 것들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정말 입지가 대단하구나, 정말 대단한 선수가 됐구나 라는 것에 일단은 방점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또 계속 소식이 들어오면 뭐 가능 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니까요. 일단은 그 정도 선에서 네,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지켜보자고요. 계속 이제 현지에서 소식들이 많이 나오겠죠. 자, 리버풀 소식입니다. 리버풀 지금 센터백이 다 무너진 상태죠. 반다이크, 그 다음에 조고메스가 지금 계속 장기 부상 중입니다. 여기에 최근에 마팁까지 부상을 당했는데 뭐 삼 주다, 뭐 몇 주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마팁까지 부상을 당하면서 센터백 일, 이, 삼 순위가 지금 스쿼드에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리버풀이 노려야 될 선수들이라고 이야기를 이제 다섯 명을 꼽았어요. 아, 브라이튼의 벤 화이트 선수, 라이프치히의 우파메카노 선수, 샬케의 카박, 그리고 인터밀란의 슈크리니아르, 여기에 아약스의 어, 슈루스까지 이 다섯 명은 충분히 리버풀이 노릴, 노려볼 만한 선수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클롭 감독은 아직 그 반다이크 선수의 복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재활이 갈 길이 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당장 이렇게 돌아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겨울 이적 시장에서 리버풀이 어떤 선수를 데리고 이 센터백에 큰 구멍을 메울지 지켜봐야 될 일 같고요. 자, 맨시티에 대한 또 이적설이 나왔는데 이건 당장 겨울 이적 시장은 아니고 맨시티가 여름에, 올 여름에 해리케인을 영입하기 위해서 구천만 파운드를 지금 준비 중이다 라는 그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당장 겨울 이적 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여름에 이런 얘기들은 사실 많은 매체들이 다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거든요. 뭐 돈은 준비해 놨겠죠. 돈은 준비해 놓고 이게 케인을 영입하려고 쓰는 건지 메시를 영입하려고 쓰는 건지 누굴 영입하려고 쓰는 건지 모르다 보니까 그냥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다. 사미 케디라, 유벤투스 사미 케디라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은 팀들 뭐 토트넘도 노린다고 하고 많은 팀들이 노린다고 하는데, 오늘 나온 기사들에 따르면 이 사미 케디라를 영입하기 위해서 에버튼이 상당히 근접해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이제 에버튼과 웨스트햄의 경기가 끝났죠. 경기 끝난 후에 기자들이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에게 물어봤답니다. 아, 정말 케디라 영입 이야기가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이 안첼로티 감독은 지금 현 상황에서 사실인 것은, 진실인 것은 이 겨울 이적 시장이 열렸다라는 것밖에 없다 라고 더 이상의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스날 소식 오늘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월 이적 시장이 열렸잖아요. 그러면서 메수트 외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일주에 한 주에 삼십오 파운드씩, 삼십오만 파, 삼십오 파운드가 아니네요. 삼십오만 파운드씩 받는 선수인데 이 선수를 빨리 스쿼드에 올릴 것이냐 아니면 팔 것이냐, 겨울 이적 시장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질문이 이 아르테타 감독에게 들어갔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르테타 감독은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볼 것이다. 그리고 그 끝에 평가를 할 것이다 라고 그냥 두루뭉술하게 얘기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이 영국 현지 언론들은요, 아르테타 감독이 외질 선수의 일월 이적 시장 거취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월 일일 겨울 이적 시장 브리핑이었습니다. 전 또 일월 이일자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